자, 이번에는 원자 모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 원자 모형은 이제 시대에 따라서 변천을 했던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원자 모-, 모형의 변천 과정을 그림과 같이 한번 볼게요. 가장 먼저 그 원자가 발견됐을 때, 즉 원자를 제안했던 그 인물이 돌턴이었죠. 돌턴의 원자설이 등장을 하게 되면서 이 돌턴이라는 사람이 원자는 이렇게 생겼다 하고 원자 모형을 제시를 했습니다. 돌턴은 쉽게 말해서 그냥 돌이라고 생각해 보면은 돌멩이 모양처럼, 자, 그냥 원이에요. 이렇게 원자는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입자이다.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이다 하고 제시를 한 게 이제 원자의 개념이에요. 아, 그리고 같은 종류, 같은 질량을 가지는 원자라면은 그 성질은 같은 원자는, 같은 종류의 원자는요, 그 모양과 크기가 같다라고 제시를 했어요. 뭐 질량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모두 동일할 것이다 이렇게 제시를 했고요. 그리고 돌턴의 원자설과 관련된 내용 중에서 이 원자는 없어지거나 이제 새로 다시 창조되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원자는 소멸되지도 않고요. 뭐 새로 생겨나지도 않는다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크게 이제 한 가지 더 특징을 보자면 이 원자라는 설은, 돌턴의 원자설은 배수 비례 법칙에서 기반을 했어요. 이 배수 비례 법칙이랑 어떤 게 관련이 있냐면 두 종류 이상의 원자가 결합을 했을 때, 자, 원자와 원자가 이렇게 결합을 했을 때 어떤 새로운 물질이 나온다.
새로운 물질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한 게 이제 배수비례 법칙인데요. 배수비례 법칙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볼 수가 있어요. 같은 종류의 이제 원소를 제시를 했는데요. 이때 수소가 에이치 투오랑 에이치 투 오 투예요. 이때 수소가 붙은, 수소에 붙은 산소의 수를 보면은 일 대 이다라는 관계를 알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제안한 게 배수비례의 법칙이고요. 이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 돌턴의 원자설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이제 현대로 오게 되면은 이 원자설에도 모순이 있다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어떤 모순이냐면 돌턴은 더 이상 쪼개질 수 없는 입자를 원자라고 제안했는데 실제로 원자는 어때요? 양성자 그리고 중성자, 전자 이런 식으로 쪼개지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이다라는 거는 모순된 개념이었다라는 거예요. 실제는 양성자, 중성자, 전자로 쪼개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원자는 그 모양과 크기가 동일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 자, 이 개념도 지금 와서는 이제 모순된 개념이었다라고 하는데 그 같은 원자라는 건요, 탄소에도 질량수가 십이짜리인 탄소가 있고요, 십삼짜리인 탄소, 그리고 십사짜리인 탄소 등등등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해요. 지금 원자는 같지만 뭐가 다르냐면 중성자 수가 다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질량수가 달라지는 거죠. 자, 그래서 같은 원자여도 이런 식으로 질량수가 다른 동위원소가 존재를 한다. 따라서 같은 원자여도 이제 크기라든지 모양 그리고 이런 질량이 동일하지만은 않다라고 하는 게 밝혀졌습니다. 이제 동위원소라는 개념에 해당이 되죠. 자, 그래서 원자설과 관련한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돌턴에 이어서 원자 모형을 제시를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인물이 이제 톰슨이라는 인물인데요. 톰슨은 그 일명 푸딩 모형이라고 해서 원자 모형을 제시를 했어요. 푸딩 모형. 푸딩에 건포도가 박힌 모형이다 라고 제시를 했는데 이때 박힌 건포도는 전자를 의미합니다. 전자는 이렇게 마이너스를 띠게 돼요. 참고적으로 우리가 흔히 푸딩이라고 하면은 그 말랑말랑한 푸딩을 생각하죠. 근데 이때 푸딩은 어, 예를 들면은 우리 쪽에서 초코 머핀처럼 머핀 속에 초코칩이 박힌 그런 형태가 이제 영국에서 플럼 푸딩이라는 거예요. 그 말랑말랑한 푸딩이라기보다는 빵 형태 이런 푸딩 모형을 제시를 했어요. 이때 톰슨이 푸딩 모형을 제시를 하면서 실험을 몇 가지를 했는데 그 실험이 음극선 실험이다라고 이름을 붙일 수가 있어요.
이 음극선 실험을 통해서 전자가 갖고 있는 성질을 몇 가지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음극선이라고 하는 거는 그 진공관, 공기를 모두 뺀 이제 진공관 내에서 이 빛이, 빛을 가해줬더니 음극에서 선이 방출이 됐어요. 그래서 얘를 음극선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쪽이 음극이죠. 그래서 이 음극선을 가지고 실험을 했는데 첫 번째 볼 특징은요. 지금 이 관 안에서 음극선이 이제 방출되고 있는 관 안에 어, 예를 들어서 바람개비를 두었다. 바람개비를 두었는데 이 바람개비가 회전을 하더라라는 겁니다. 회전을 하더라. 이 바람개비가 회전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 전자가 질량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전자가 질량을 가졌기 때문이다. 우리가 이렇게 공기를 불어서 바람을 내는 것도 이 공기라는 것에 질량이 있었기 때문에 바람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람개비가 회전한 것도 이 전자에는 질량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음극선에서 이제 한쪽은 마이너스, 한쪽은 플러스 전하를 제시를 했어요. 전하를 제시를 하고 음극선을 쏴줬는데 이 음극선이 어느 방향으로 휘더라 라는 거예요. 어느 방향으로 휘게 됐냐면 이 음극선이 양극으로 이렇게 휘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양극으로. 이 양극으로 휘어졌다 라는 거는 이 음극선이 전하가 마이너스를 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전하를 갖는다 라는 거를 밝혀낼 수가 있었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 음극선이 들어있는 진공관 내에 그냥 막대, 나무 막대처럼 장애물을 하나 뒀어요. 장애물을 하나 두고 음극선을 이렇게 방출을 시켰더니 이 막대 뒤로, 막대가 갖고 있는 이제 그림자죠. 그림자가 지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림자가 졌다라는 건 뭐냐면 이 음극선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울퉁불퉁한 식으로 방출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얘가 이 뒤쪽으로 그림자가 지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 음극선이 직진을 했기 때문에 이 나무 막대 뒤로 그림자가 진 거죠. 자, 그래서 그림자를 보고요. 전자는 무슨 성질을 갖는다? 바로 직진성을 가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직진성을 가진다. 자, 그래서 크게 톰슨의 음극선 실험을 통해서 어, 전자는 질량을 가질 것이다. 전자는 음전하를 가진다. 그리고 전자는 직진성을 가질 것이다 하고 이제 특징을 세 가지 정도를 정리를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인물이 톰슨 뒤에 나오는 인물이 러더퍼드라는 인물이에요. 러더퍼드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 러더퍼드는 지금 전자가 이렇게 박혀 있다라는 모형에서 이 전자는 이렇게 박혀 있지 않고 전자는 어, 회전을 한다. 회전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 가운데, 이 원자 모형 정 가운데에는 플러스 전하를 띠는 원자핵이 들어있다라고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방금 전에 톰슨도 이렇게 실험을 통해서 성질을 알아낼 수가 있었어요. 러더퍼드도 마찬가지로 실험을 통해서 성질을 알 수가 있는데 이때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이라는 실험을 하게 돼요. 알파 입자 산란 실험. 간단하게 그림으로 그려보면요. 이 스크린 안에 이 금박을 둘렀고 이쪽에 알파 입자를 쏴주는 거예요. 이 알파 입자를 이런 식으로 쏴주는데 대부분은 이 금박을 통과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통과를 해요. 통과를 하는데 아주 극소수, 극소수만은 이 알파 입자가 아주 큰 각도로 이렇게 튕겨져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알파 입자를 산란시킨 실험을 가지고 어떤 성질을 알아낼 수 있었나. 대부분 통과를 했다 라는 이 점을 가지고요. 대부분 통과를 했다 하는 건 이 원자 모형 안에는 거의 다 이제 비어 있을 것이다. 비어 있기 때문에 그냥 대부분 통과를 했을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 자, 그 다음에 이 아주 큰 각도로 반발하는 성질이 있었어요. 이게 아주 극소수로 반발했는데 이 반발하는 걸 보고 아, 원자 안에는 양전하를 가진 뭔가가 있어요. 왜냐면 이 알파 입자가 헬륨의 원자핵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이 양전하를 띄어요. 양전하를 산란시켰을 때 갖다 붙게 되면 이게 가운데는 음을 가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양전하를 산란시켰을 때 이게 아주 큰 각도로 튕겨서 나온다 라는 거는 이 가운데 뭔가 양전하를 가진 뭔가가 있다. 그래서 전하의 크기는 양의 값을 가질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대부분 통과했지만 아주 일부가 반발을 했다라는 거는 이 안에는 아주 작고 크기가 작고 이렇게 튕겨져 나올 만큼의 힘, 즉 단단하다. 크기가 아주 작고 단단한 입자가 들어있을 것이다 라는 걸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개념이 지금 원자핵이다 라고 제안을 했어요. 원자핵. 그리고 전자는 어떻다? 전자는 이 주위를 회전하고 있다, 돌고 있을 것이다 라고 제안을 한 게 러더퍼드의 이러한 모형이 되겠습니다. 이게 실험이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을 통해서 밝혀진 모형이다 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러더퍼드의 제자가 있었어요. 제자가 채드윅이라는 사람이었는데, 채드윅은 이렇게 원자 모형을 제시를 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 원자 모형의 변천 과정에서는 빠지게 돼요. 이 채드윅이라는 사람은 중성자를 발견을 했어요. 지금까지는 어, 러더포드가 이 원자핵 안에 들어있는 양의 전하해서 양성자를 알아내고 그리고 전자가 이렇게 회전하고 있다라는 걸 알았는데, 이후에 채드윅이라는 사람이 아, 이 알파 입자, 아, 이 원자핵 안에는 중성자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걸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 나오는 모형은 누가 되냐면 바로 보어의 원자 모형이 나오게 돼요. 보어의 원자 모형. 보어의 원자 모형은요, 지금까지 나왔던 원자 모형과는 좀 다르게 그 껍질이라고 해서 어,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합니다. 원자 모형이. 자, 그리고 아까 전자가 회전한다라고 했던 러더퍼드의 모형이 있었는데, 이 전자가 아무 데서나 회전하는 건 아니라 특정한 궤도에서만 회전을 할 것이다 라고 제안을 한 게 보어의 원자 모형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린 특정한 궤도 있죠? 이 궤도만을 회전한다라고 하는 게 보어의 원자 모형이고요. 이 가운데는 뭐가 있다? 바로 양전하, 즉 원자핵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어는 이런 식으로 전자가 회전을 하긴 하는데 특정 궤도만을 회전하고 있다 라고 해서 어, 전자의 불연속성이다 라는 성질까지 밝혀낼 수가 있었고요.
자, 이 불연속성을 조금 다른 말로 바꾸면은 이 양자역학적인 개념에서 보면 양자화되어 있다라는 표현과 동일시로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연속적이지 못하죠. 전자가 궤도를 특정 궤도만을 돌고 이 지금 다음 공간에서는 전자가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다음 궤도를 보면은 다시 전자가 회전하는 구간이 나타나게 됩니다. 즉 연속적이지 못하고 불연속성이다, 양자화되어 있다 라는 개념이 나오게 돼요. 자, 이 보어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떤 실험을 통해서 밝혀졌는데, 원자 모형을 밝혀냈는데, 이때 실험이 그 보어의 선 스펙트럼이라는 개념이 나오게 돼요. 이 선 스펙트럼은 수소 원자를 가지고 실험을 했는데요. 이 분광기라는 장치를 통해서, 분광기라는 거는 빛을 이제 넓은 각도로 이제 산란을 시켜주는 장치예요. 이 앞에는 수소 원자를 들뜬 상태, 즉 불안정한 상태로 만들어서 이 프리즘 분광기에 통과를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면은 이 뒤로 이제 스펙트럼이 나타나게 돼요. 스펙트럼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때는 불연속적이라는 성질 때문에 연속 스펙트럼이 아니라 불연속적인 스펙트럼이 나타나게 돼요. 그게 바로 선으로 나타났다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선 스펙트럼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선 스펙트럼의 반대의 개념은 쉽게 얘기해서 연속 스펙트럼인데요. 연속 스펙트럼은 그 우리가 눈에 보이는 무지개 있죠. 무지개처럼 그 빨주노초 파남보가 아주 연속적으로 이루어진다 하는 게 연속 스펙트럼이고, 지금 나오는 선 스펙트럼은 뭐 빨간색 선, 초록색 선, 노란색 선 이런 식으로 끊겨서 나타나는 게 선 스펙트럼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기체 상태의 수소 원자를 아주 들뜬 상태, 불안정한 상태로 만들어서 이 불안정한 상태에서 다시 바닥 상태로 올 때, 안정한 상태로 올 때 에너지를 방출하게 돼요. 이때 나오는 에너지, 에너지를 가지고 짜줬을 때 이제 스펙트럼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연속, 불연속적인 스펙트럼이 나타나는데요. 이때 나오는 스펙트럼을 가지고 이제 첫 번째 껍질로 전이가 되느냐, 두 번째 껍질로 전이가 되느냐, 세 번째 껍질로 전이가 되느냐.
이에 따라서 이제 계열이라는 말을 붙여서 어, 가시광선 계열, 자외선 계열, 혹은 적외선 계열 이렇게 개념이 나뉘게 돼요. 지금 어, N이라는 거는 여기에 해당하는 껍질의 숫자를 얘기를 해요. 지금 첫 번째 껍질은 가장 가운데 있었던 그 전자 궤도를 말하고요. N은 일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오는 전자 궤도를 N은 이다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잠깐 다시 한번 그려보면, 만약에 저, 어, 두 번째 껍질에서 첫 번째 껍질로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전자가 전이되었다 라고 했을 때, 첫 번째 껍질로 전이가 됐을 때 이때 광선이 자외선이다 라는 거예요. 자외선. 그리고 이제 이런 자외선을 밝힌 사람의 이름을 따서요. 이때 라이먼 계열이다 라고 하는 이름을 붙일 수가 있어요. 라이먼이라는 사람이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 첫 번째 껍질로 전이가 될 때, 이때는 자외선이다. 그리고 라이먼 계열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첫 번째 껍질 말고 이번에는 두 번째 껍질로 전자가 전이가 됐어요. 이때는 우리 눈에 보이는 그 가시광선이에요. 가시광선. 가시광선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발견한 사람의 이름을 따서 계열이라는 말을 붙일 수가 있어요. 이때는 누가 발견했냐면 발머라는 사람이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명 발머 계열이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혹은 네 번째 껍질로 전이가 될 때, 전자가 전이가 될 때, 이때는 적외선이에요. 적외선. 참고로 다섯 번째까지도 적외선에 해당이 됩니다. 조금 멀리 있다라고 해서 원적외선, 근적외선이라고 구분을 하는데, 어, 일단 적외선이에요. 세 번째 껍질 그리고 네 번째 껍질로, 껍질로 전이가 될 때, 이때도 그 발견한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계열은 이렇게 나뉘게 돼요. 그 다음에 발견한 사람이 파셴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파셴 계열이다 라고 이름을 붙였고, 그 다음에 네 번째 껍질로 전이가 됐을 때는 브래킷 계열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제 푼트 계열이다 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요. 이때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의 차이점도 한번 알아두셔야 되는데, 어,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을 이런 식으로 구분을 지어볼게요. 자, 이때 진동수가 크죠? 진동수가 작죠? 이 진동수가 클 때는 에너지가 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컴퓨터 스피커를 아주 세게 틀어보면은 그 스피커 표면이 약간 진동이 떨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진동이 떨리고 소리가 크, 커지죠. 이때 진동수와 에너지는 비례관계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에 반비례하는 값이 있는데 반비례하는 값이 어디 부분이냐면, 자, 지금 파장을 표시를 할게요. 파장을. 이런 식으로 파장을 표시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때 파장이 짧고 파장이 길어지죠. 그래서 에너지와 진동수는 비례관계, 파장은 반비례 관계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 적외선이 이런 식의 순서로 위치를 한다 라고 감을 잡으면요. 여기서 에너지가 가장 센 거는 어디에 해당하냐면 바로 자외선에 해당이 되고, 파장이 가장 짧은 건 자외선, 그리고 진동수가 가장 큰 게 자외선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시광선, 적외선으로 갈수록 에너지는 작아지고 진동수도 작아지고, 하지만 파장은 길어진다 라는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선 스펙트럼을 통해서 양자화 되어 있다 하는 양자역학의 개념까지 이어지게 되는 게 지금 보어의 원자 모형에 해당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현대 원자 모형이 있어요. 현대 원자 모형인데, 자, 여기서는 이제 확률이라는 개념이 나오게 돼요. 자, 전자가 발견되는 그 확률을 표시를 해둔 거예요. 그래서 전자는 그 가운데에서 가장 많이 발견이 돼요. 이제 발견되는 확률을 점으로 이렇게 막 찍어둔 게 현대 원자 모형입니다. 그래서 이 점은 바깥으로 갈수록 어때요? 전자가 발견될 확률이 희박하기 때문에 멀어지게 되죠. 점은 이제 가운데에 가장 많이 찍히게 된다 라고 하는 게 현대 원자 모형이고, 이 모습이 마치 그 구름과 같다, 구름처럼 보인다 라고 해서 전자구름 모형이다 라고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어요. 전자구름 모형. 그래서 원자 모형에서 이렇게 현대 원자 모형은 이 뒤에 나오는 개념인데 오비탈 개념과 연관이 있어요. 오비탈 개념. 오비탈은 이제 궤도함수라고 하는 건데요. 이 개념과 연관이 있는 게 이제 현대 원자 모형에서부터 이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원자 모형을 여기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